안녕하세요. 대전 송촌고등학교 미술교사 한송이입니다. 제가 해냄에듀 제2회 올해의 미술수업 공모전에 출품한 수업은 일상을 예술로 변모시키는 실생활 미술 수업입니다. 저는 학생들이 미술작품을 개인적으로 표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학생들의 실제 삶에 활용되는 작품을 만들어서 작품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우리는 모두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삶과 가장 가까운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수업을 연구하였고, 제가 담당한 1학년과 3학년 학생들에게 빛을 주제로 학년 간 연계성을 가지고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그중 첫 번째 수업은 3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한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학교 스테인드 글라스 조명 설치미술 프로젝트입니다. 이 수업은 2시간 블록타임으로 1차시부터 14차시까지 약 2달여간 진행된 학년 전체 프로젝트입니다. 1, 2차시에는 랜덤으로 모둠을 편성하고 새롭게 모둠이 된 친구들과 모둠 세우기 활동을 하였습니다. 사절지에 학생들의 손을 모두 모아 그리고 왼손에는 자기 이름, 자기 장점이나 능력을, 오른손에는 자신이 모둠에 기여할 수 있는 점을 적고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손가락에 칭찬을 써주었습니다. 가운데에는 모둠명을 창의적으로 정해서 적었습니다. 부담 없이 화기애애하게 진행된 활동을 통해서 같은 반이지만 별로 친하지 않았던 친구들과도 래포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3, 4차 시에는 동기유발로 제가 직접 만들고 촬영한 스테인드 글라스 조명 제작하는 영상을 약 5분 정도 되는 영상을 보여주고 중세 미술사를 공부하면서 스테인드 글라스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학생들이 1학년 때 카드게임으로 서양미술사를 공부하고 서양미술사 맵 만드는 활동을 이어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 중에서도 중세미술, 특히 고딕 양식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해 보았습니다. 12세기 프랑스 북부 교회 건축에서 본격적으로 발달한 고딕 미술이 왜 발달하게 되었는지, 어떤 주제를 표현했는지 등등을 질문하고 답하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스테인드 글라스가 실제로는 생유리를 유리칼로 도려내는 그런 표현 기법이기 때문에 세밀하고 사실적인 묘사보다는 대상을 약간 단순화된 형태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몬드리안이 대상을 추상화하는 과정을 학생들에게 설명하고 학생들도 그렇게 표현할 수 있도록 안내를 했습니다.
5, 6차 시에는 모둠별로 회의하면서 우리 학교의 특색이나 자랑거리, 상징물 등 이미지화 시킬 수 있는 요소를 탐색하면서 주제를 설정했습니다. 주제를 바탕으로 스케치를 하는데요. 스케치는 모둠 구상지에 전체적인 이미지를 러프하게 그리고 각자 구역을 나누어 개별 스케치를 진행하였습니다. 서로 분위기를 맞춰가면서 이미지를 연결해 가면서 개별 스케치를 완성했습니다. 스케치를 한 다음에는 스케치 위에 OHP 필름을 깔고 투명 테이프로 고정한 다음 글라스 데코 물감으로 채색했습니다. 이때 검정 테두리를 먼저 그리고 그것이 마른 그 다음 주에 채색을 하면 번지지 않고 편하게 채색할 수 있습니다. 각자 표현한 면이 완성되면 불필요한 면은 잘라내고 모서리를 투명 테이프로 연결합니다. 이렇게 해서 빛이 아름답게 투영되는 스테인드 글라스 조명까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작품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을 때 학급 내에서 모둠이 표현하기로 한 주제, 기획의도, 진행 중인 과정에 대해서 친구들에게 간단하게 발표하고 서로의 진행 상황을 체크하고 상호 피드백도 해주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완성된 작품들입니다. 이 모둠은 우리 학교의 사계절을 주제로 학교의 본동 건물과 운동장에 있는 큰 나무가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이 모둠은 우리 학교의 특별실을 표현했습니다. 음악실, 미술실, 과학실, 도서관 이렇게 학교에서 즐거운 배움이 일어나는 장소를 돋보이게 표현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이 모둠은 우리 학교 교화인 장미, 그리고 장미에서 연상되는 동화 어린 왕자를 조화롭게 표현했습니다. 이 모둠은 학교에 살고 있는 네 마리의 길고양이, 그리고 중정의 나무를 추상화하였고, 이 모둠은 교복을 입은 우리들의 모습, 이 모둠은 학교에 있는 그 길고양이가 살고 있는데 그것을 주제로 표현을 하였고, 이 모둠은 교화 장미를 이렇게 아랫면도 곡선으로 처리하면서 각각 개성있게 표현했습니다. 작품이 다 완성된 다음에는 작품을 설치했습니다. 사전에 행정실 주사님께 줄 조명을 천장에 연결하는 것만 부탁을 드렸고, 학급별로 7개씩 총 35개의 작품을 학생들이 직접 설치했습니다.
이때는 학급별로 역할을 나누어서 어떤 반은 설치 준비를 하고, 어떤 반은 작품 정리를 하고, 어떤 반은 작품 설치를 하고 보수를 하는 등 시간표에 따라 역할을 나누어서 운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의 성과입니다. 첫째, OHP 필름과 글라스 데코 물감, 이 두 가지 간단한 재료를 활용해서 유리 질감을 실감나게 구현함으로써 스테인드 글라스 작품을 안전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학교에 줄 조명이 있어서 그것을 활용했지만 저렴한 LED 조명들을 활용하면 더 쉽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둘째, 학생들은 서로 협력하는 활동을 좋아했고 소극적이거나 수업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모둠 내에서 각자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년 프로젝트로 학년의 공동작품을 완성하면서 전체 학년이 미술 교과로 단합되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교를 상징하는 주제로 작품을 표현하고 학생들이 직접 설치 장소를 고민하고 작품을 설치해보는 활동을 통해 우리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공동 미술 작품에 대한 애착과 소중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같은 시기 1학년 학생을 대상으로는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동네 안심귀갓길 로고젝터 설치미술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 수업 역시 2시간 블록타임으로 1차시부터 14차시까지 약 2달여간 학년 프로젝트로 진행을 했습니다. 첫 시간에는 다양한 능력을 갖춘 모둠원들로 모둠을 구성한 후 모둠 협력 뇌풀기 게임으로 아이스 브레이킹을 했습니다. 제시된 도형 중 정삼각형을 모두 찾는 문제, 일정한 규칙을 찾아서 물음표에 해당하는 도형을 예상해보는 문제를 모둠 대항으로 함께 풀어보면서 모둠원 간 자연스러운 대화와 협력을 유도했습니다. 이어 우리 동네에 우리가 직접 디자인한 로고젝터를 설치하는 본 프로젝트 수업의 방향을 안내하였습니다. 여러 지역사회에서 사용되고 있는 로고빔 프로젝터들을 보여주고 야간 통행로에 메시지를 전달하는 새로운 광고 방식임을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교과서에 있는 디자인 작품 도판을 작게 인쇄해서 나눠주고 여러 디자인의 개념들을 화면에 띄워준 다음 디자인의 종류, 용어, 개념을 구조화해서 전체적인 디자인 이론을 탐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3, 4차 시에는 모둠별로 회의를 통해 주제를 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우리 학교 주변을 직접 살펴보고 우리 동네의 골목들을 지도 앱으로 살펴보면서 야간 환경이 어떤지, 문제점은 없는지 등을 살펴보고 어떤 내용을 담은 로고젝터를 제작할 것인지 토의했습니다. 그리고 활동지를 작성하면서 누구를 위해서 어디에 무엇을 왜 설치해야 하는지 아이디어를 내고 표현 주제를 정했습니다. 모둠별로 희망의 메시지, 응원의 메시지, 환경과 관련된 문구, 교통 질서, 규칙, 우리 동네 소개, 학교 소개, 범죄 예방 등등 다양한 의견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모둠이 정한 주제와 유사한 다른 지역사회의 로고젝터를 벤치마킹하면서 어떤 메시지를 어떤 이미지와 함께 전달하는지 분석하고 모둠의 디자인 방향을 정교화했습니다. 5차 시부터 8차 시까지는 모둠원이 협의한 대주제를 바탕으로 각자 스마트패드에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고 이를 발전시켰습니다. 사용한 앱은 스케치북인데요. 이게 광고 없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권장을 했고, 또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편한 앱이 있으면 그것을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저는 모둠을 순회지도하면서 앱의 기초적인 사용 방법을 알려주고 작품에 대한 피드백도 해주고, 그리고 학생들은 모둠별로 정한 대주제별로 효과적인 문구와 이미지를 각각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업체에 넘겨도 되는데요. 저는 학생들이 직접 필름 원판까지 제작을 해보도록 했습니다. 로고젝터 필름은 학생들이 탭에서 그린 픽셀 이미지를 벡터 이미지로 변환을 해야 됐는데요. 픽셀과 벡터 이미지의 차이를 설명하는 영상을 제작하고, 픽셀은 화소이자 화면의 가장 작은 단위다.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그래서 확대해도 깨지지 않는다. 이런 두 이미지의 차이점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실에서 모둠끼리 앉아 일러스트레이터를 활용해서 작업한 이미지를 벡터 이미지로 변환하는 실습을 했습니다. 제가 사전에 이 작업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을 미리 제작해서 링크를 걸어주고, 그리고 제가 순회지도 하는 동안 질문이 있을 때 모둠끼리 이 영상을 보면서 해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영상이 저 혼자 여러 개의 모둠 활동을 조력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로고젝터 최종 이미지 선정을 위해서 각 반별로 베스트 디자인을 선별했고, 최종적으로는 4개의 패널이 돌아가는 로고젝터를 설치하기로 해서 4점의 작품을 설치하기로 최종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표현한 주제, 표현 의도, 제작 과정에서 배운 점과 느낀 점 등을 성찰하는 활동지를 작성하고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의 성과입니다. 학생들이 미술 작품을 통해 우리 동네, 우리가 속한 지역사회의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그냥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문제들, 쓰레기를 길 아무데나 버린다든지 학교 주변에 흡연을 한다든지 이런 우리 가까운 곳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회적인 문제들에 관심을 갖고 해결 방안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모둠원들과 협력하면서 서로 돈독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길에서만 보던 그 로고빔을 우리 학년이 직접 만든다는 것, 진짜 우리 동네에 우리 작품이 설치가 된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도 굉장히 컸습니다. 미술이 우리 삶에 정말 가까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로 그림을 표현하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을 지도해보니 레이어를 잘 쓰는 것만 이제 유념을 하면 아이콘이 쉽게 되어 있어서 한두 개 가르쳐주면 쉽게 잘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도 처음엔 좀 어려울 것 같았지만 알려주면 쉽게 사용하는 것을 보면서 교사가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발빠르게 배우고 학생들을 끌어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것을 또 한 번 깨닫는 수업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진행한 빛나는 수업 시리즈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